오늘은 시 한 편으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제목이 두 사람입니다. 두 사람이 노를 젓는다. 한 척의 배를. 한 사람은 별을 알고 한 사람은 폭풍을 안다. 한 사람은 별을 통과해 배를 안내하고 한 사람은 폭풍을 통과해 배를 안내한다. 마침내 끝에 이르렀을 때 기억 속 바다는 언제나 파란색이리라. 이 시가 독일의 서정시로 유명한 분이 쓴 거거든요. 그래서 연애하는 사람이 좋아하고 또 결혼할 때 결혼식에서 이 시를 많이 그렇게 예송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 시를 보면서요, 첫 번째, 우리가 이런 이 두 사람 같은 그런 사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이런 두 사람 같은 공동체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 하나, 함께 했을 때 이런 가치를 좀 알 수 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같이 있을 때는요, 그 사람의 가치를 잘 몰라요. 헤어지면 어떻게 되죠? 사라지면 그 사람의 보이지 않았던 가치가 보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함께 있을 때는 되게 불편한 게 먼저 보여요. 뭐가 좀 잘못된 것 같고 힘든 것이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그게 엄청 잘 보여요. 그런데 사라지고 나면 어떻게 돼요? 힘들었던 가치는 사라져요. 대신에 보이지 않았던 가치가 다시 마음속으로 찾아들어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또 그것 때문에 후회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사람이 있는 것도 중요한데요. 함께 있는 사람에게 있는 가치를 알아주는 것, 그 사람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정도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 진짜 중요하다라는 거죠. 저희가 이제 다음 주면, 다음 주가 아니죠. 이번 주 토요일에 창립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월요일, 화요일, 어제까지 엄청 힘들었습니다. 제가 실수한 게 있어가지고 그 바로 잡는다고 엄청 힘들게 이틀을 보내고 이제 정리를 어느 정도 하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다 지나가고 나서 어제 저녁에 이제 다시 율동공원을 쭉 돌면서 마음속에 사모하는 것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야, 진짜 내가 쓸데없는 것에 마음을 두고 있는 게 참 많구나. 진짜 붙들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잘 안 보고 또 금세 바쁘다고 그렇게 흔들리고 있구나, 이런 생각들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가치를 알아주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한 분 한 분 오시잖아요. 그러면 한 분 한 분에 대한 가치를 알아주는 것이 교회에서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됐습니다. 어떤 모양으로 왔을지라도. 그러니까 대부분 제가 심방을 해보면요, 자기가 뭔가 갖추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떳떳하게 심방을 받습니다. 그런데 약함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위축된 것들이 드러나고, 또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개척교회에 오는데 자기 가운데 있는 연약함이 있으면은 되게 미안한 마음으로 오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공동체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갖춘 사람이 영향을 끼치는 게 분명히 있죠. 근데 갖춘 사람이 끼치는 영향은 잘하는 거예요. 근데 연약한 사람이 끼치는 영향은 뭐죠? 영향력 중에요, 연약한 사람이 끼치는 영향은 따뜻하게 해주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 가운데 있는 따뜻한 마음을 끌어내줍니다. 긍휼을 만들어주는 것. 그러니까 어떤 것을 잘하는 사람도 잘하는 사람 나름대로 영향을 끼쳐요. 대신에 연약한 사람은 또 연약한 그것으로 영향을 끼치는 것이 교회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잘 드러내 주어야지만 교회는 풍성해지게 하나님께서 만들었다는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한 사람이 소개가 되어집니다. 그는 바울이 함께 하고 싶었던 사나이입니다. 3절에 보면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로라. 원래 바울이 2차 선교여행을 떠날 때 함께 하고 싶었던 사람은 바나바였습니다. 근데 바나바하고 헤어졌어요. 왜 헤어졌죠? 마가 때문에 헤어졌습니다. 이걸 보면요, 바울은 아무나 하고 함께 선교하고 싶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기준이 있어요. 그리고 좀 마음의 열정이 있고 또 하나님 나라가 더 풍성하기를 꿈꾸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대충 하고 싶은 것이 아니거든요. 근데 마가를 보면서 한번 실패했던 경험이 있으니까 이 사람과는 같이 할 수 없다 그래가지고 바나바와 큰 갈등을 하고 싸우고 난 후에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실라를 선택해서 지금 2차 선교여행을 떠나온 거거든요.
근데 바울이 이 디모데를 보자마자 디모데와 함께 선교여행을 떠나고 싶은 그런 마음의 충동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 까다로운 바울의 마음을 훔친 사람이 디모데입니다. 또 반면에요, 바울은 디모데에게서 함께 하고 싶어 하는 가치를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디모데에게 바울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함께하고 싶은 그런 가치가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은 바울이 발견한 디모데의 가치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디모데는 믿음에 의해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볼 때 마가에게서 실망했던 건 뭐냐면 믿음이 움직이지 않고, 믿음에 의해서 움직이지 않고 환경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근데 디모데는 마가와는 달랐다라는 것을 바울이 보았다라는 거죠. 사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골리앗 앞에서 사울과 이스라엘, 뭐가 그들을 움직였죠? 골리앗의 크기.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움직이니까요, 그들을 사로잡는 건 두려움이었어요. 원래 이들은 군사들이거든요. 그리고 과거에 싸움에서 항상 승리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승리자 의식은 다 온데간데 사라지고 다 패잔병처럼 두려워 떨고 있다라는 거죠. 반면에 목동이었어요. 전사도 아니에요. 소년 다윗은 담대해요. 왜 그래요? 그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하나님께 있으니까. 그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죠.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도 풍랑이는 바다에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을 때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게 뭐예요? 환경이었어요. 풍랑. 이 풍랑이 그들을 이끌어가니까 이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었어요. 베테랑 어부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베테랑 어부들이 패닉 상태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오자마자 이들이 달라져요. 베드로는 심지어 이 풍랑이 일고 있는 바다로 뛰어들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요. 차이가 나죠. 뭐가 움직이느냐. 그의 마음을 뭐가 움직이고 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삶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똑같은 사람인데 상황이 움직이느냐, 똑같은 사람인데 믿음이 움직이느냐, 이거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디모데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1절을 보면 디모데를 움직이는 힘이 나와 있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를 소개하는데 두 가지 포인트를 소개해요. 하나는 디모데가 제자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제자라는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배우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또 열심히 성숙을 추구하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주님을 닮고자 하는 그런 열심이 가득했던 사람, 그것이 디모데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또 하나 소개하는 것이 어머니와 아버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요. 어머니와 아버지를 소개하는데 어머니와 아버지의 차이를 소개하고 있어요. 드러나는 첫 번째 차이는 어머니는 유대 여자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두 가지 차이를 얘기하면서 단서를 하나 달았어요. 더 큰 차이를 한 단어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한 단어가 뭐죠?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였대요. 믿는 유대 여자. 신분에 대해서 여기 얘기하고 나서 그 신분보다도 그 어머니와 아버지의 가장 큰 차이는 믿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디모데를 소개하면서요, 왜 믿는 어머니하고 믿지 않는 아버지에 대한 이 대비를 하고 있을까요? 지금 이 디모데를 끌고 움직이는 힘이 어디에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디모데는 믿지 않는 아버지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는 어머니에 의해서 움직인다라는 거죠. 어머니의 영향력 아래 살아가고 있는 디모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걸 통해서 디모데가 어떤 사람이냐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디모데는 믿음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가 선택을 하고 그가 뭔가를 행할 때 그 중심에 믿음이 끌고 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집에서 누가 더 영향력 있어요? 아빠가 세요? 엄마가 세요? 네, 다들 여성은 아빠가 세다 그래요. 근데 실제로 애들에게 누가 더 영향력이 세요? 엄마가 절대적으로 영향력이 셉니다. 그건 시간의 게임상으로 얘기해봐도 상대가 안 돼요. 엄마하고 보내는 시간이 많아요? 아빠하고 보내는 시간이 많아요? 애들이 아빠에게서 영향받는다라는 것은 그냥 예의예요, 예의.
그럼 당연하잖아요. 아빠하고 같이 보내는 시간이 없어요. 아빠에게서 얻을 수 있는 유익이 별로 없어요, 사실. 뭘로 전이가 돼요? 함께하는 시간, 함께하는 모습, 함께하는 모든 것을 통해서 전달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왜 우리가 아빠가 더 영향을 끼친다 그래요? 모면하고 싶은 거잖아요. 위기를 모면하고 싶은. 근데 실제로는 엄마가 현실적으로도 영향력이 커요. 근데 디모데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아빠에게 함께하는 시간과 엄마와 함께하는 시간 따져보면 엄마가 훨씬 많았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엄마에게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무엇이 영향을 끼치느냐잖아요. 엄마의 무엇이 그에게 전달되고 무엇으로 자녀에게 영향력을 끼치냐인데, 그런데 이 디모데의 엄마는 믿음으로 영향력을 끼쳤어요. 그리고 믿음을 물려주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자녀에게 뭘 물려주고 있느냐를 점검해야 되거든요. 분명히 함께 보내는 시간은 고정적으로 다 있어요. 근데 이 시간 속에서 나에게서 흘러가는 것은 뭐냐? 내가 뭐 때문에 분노하느냐? 아이에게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것은 내 감정 때문이냐? 아니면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분 때문에 그렇게 짜증을 내느냐? 그러니까 칭찬 때문에 영향받는 것도 있겠지만요, 제가 봤을 때는 주로 짜증을 뭘로 내느냐가 우리가 뭐에 가치를 두고 있느냐가 선명하게 드러난 순간이거든요. 아이들에게 뭐 할 때 짜증을 내세요? 믿음이 너무 부족할 때, 하나님을 향해서 열망이 없을 때, 예배를 향한 거룩한 열망이 잘 안 생겨날 때. 근데 생각해 보면요, 우리 안에 이런 관점을 안 바꾸면 믿음을 전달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대부분 전달한 건 다 세속이고, 그러면서 말로 믿음을 가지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믿음 갖지 말라는 거예요. 믿음은 사기라는 것을 부모님이 온 몸으로 다 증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칭찬하는 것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내 일상성이 뭐에 가치를 두고서 움직이고 있느냐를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일상으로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부모예요.
부모가 된다라는 게 사실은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힘든 게 여기에 있어요. 우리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삶을 지배하고 또 우리를 붙들고 있는 게 믿음이다 그러면 분명히 자녀에게 믿음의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디모데의 엄마가 디모데에게 물려준 믿음의 색깔은 뭘까요? 우리는 어떤 색깔의 믿음을 전달하고 있죠? 애들이 주로 이제 예배만 드려도 안심하죠. 예배도 안 드리는 애들도 많은데 예배만 드리면 되게 안심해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고 오다가 상처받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럼 불안해요. 그리고 다음 주에 예배 가기 싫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때 뭐에 대한 포커스로 하세요? 교회를 가야 된다고 하세요? 교회를 이제부터는 가지 말으라고 하세요? 뭐에 포커스를 두고서 가이드를 해요? 그건 뭐에 달려있냐면 내 믿음의 색깔이 뭐냐에 따라서 이제 내가 전달하는 게 뭔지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 루니게가 디모데에게 물려줬던 믿음의 색깔이 뭘까요? 이 루니게는 믿음을 어디에서 물려받았을까요? 루니게는 믿음을 바울과 바나바에게서 물려받았어요. 루스드라에 처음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울과 바나바예요. 근데 1차 선교 여행에서 2, 3년 전에 바울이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있었던 사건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앉은뱅이를 고치는 사건이었어요. 앉은뱅이를 고치니까 이 이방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제우스가 왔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우스와 그의 대변인인 헤르메스가 나왔다고 하면서 바나바는 조금 멋있게 생겼으니까 제우스라고 생각하고 이 바울은 좀 대머리고 좀 잘생기지 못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말을 하고 있으니까 설교를 주로 바울이 하니까 대변인인 헤르메스라고 그렇게 여겼어요. 그러면서 제사 지내려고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이때까지는 좋았어요. 복음이 영향력을 더 증폭시킬 수 있는 현장이니까. 그런데 곧바로 다른 이고니온 지역에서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나서 가장 심한 박해를 했어요. 사도행전 14장 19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 내치니라. 돌에 맞아가지고 죽은 줄 알고 버렸어요. 가장 강력한 박해와 그런 심각한 위기를 경험했었던 게 이 루스드라에 복음을 전했던 상황이에요. 근데 이곳에서 디모데의 어머님이 예수를 믿은 거예요. 그 현장을 보고서도, 그 현장 속에서도 예수를 믿고 나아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믿음을 디모데에게 전수했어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의 믿음은 대충 믿는 게 아니에요. 그냥 편안함을 추구하는 믿음이 아니에요. 온실이 아니고 야생의 믿음, 진짜 야성에 있는 그런 믿음이었다라는 거죠. 대부분 사람들이요, 믿음을 자기 기준에서 생각하는 경향이 많아요. 내가 편한 거, 내가 좋아하는 거, 나를 위한 그런 복음으로 전락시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지금 바울과 또 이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색깔은 뭐예요? 자기가 기준이 아니에요. 자기는 죽을지도 몰라요. 자기는 박해를 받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뭐가 더 중요해요? 자기 자신보다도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훨씬 중요한 거예요. 자기를 변화시켜 주신 그 예수가 훨씬 중요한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이 끌고 가는 엄마에게서 영향받은 디모데는 당연히 믿음에 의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 믿음의 색깔이 뭔가를 점검을 해야 됩니다. 나는 내 중심성의 믿음인지 아니면 진짜 하나님 중심의 믿음인지, 그 주님이 내 삶을 통해서 일하고자 하시는 그 꿈이 내 꿈인지 아니면 내가 꿈꾸는 그 꿈을 주님이 해결해 줘야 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인지, 그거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자녀의 미래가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색깔을 다시 하나님이 원하는 그 색깔로 덧입혀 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첫 번째 디모데에게 있었던 거예요. 두 번째로 디모데에게서 발견되는 가치가 뭐냐면 칭찬받는 자였다라는 거예요. 2절에 보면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칭찬받는 자라는 이 말은 훌륭한 평판을 받다, 영예로운 증언을 하다, 이런 의미를 가진 마르티레오라는 동사에서 왔어요. 근데 이 동사의 시제와 태가 중요한데요. 미완료 과거 수동태래요. 뭐 우리가 이걸 알겠어요? 미완료 과거 수동태. 근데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과거의 지속적인 상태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이걸 종합해보면 뭘 알 수 있냐면 디모데가 꾸준히 좋은 평판을 얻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 반짝 칭찬받는 게 아니에요. 점점 더 칭찬의 깊이가 더해지고 지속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사실 한 번 칭찬받는 건 쉽거든요. 근데 지속적으로 칭찬을 받으려면 뭐가 필요해요? 지속적으로 칭찬을 받으려면 인격화가 돼야 돼요. 그것이 자기의 인격이 되지 않는 한에는 지속적인 칭찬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한 가지 뭔가를 반짝 잘할 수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반짝 잘하는 것 때문에 나중에 못하면 더해가지고 이제 비난을 받아요. 그러나 지속적으로 칭찬을 받으려면 그것이 내 몸이 되고 내 것이 되어졌을 때는 지속적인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디모데가 지속적으로 칭찬을 받고 있는 두 가지 대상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았다 그래요. 함께 하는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것. 함께 있는 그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인격은 뭐냐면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이 칭찬하는 게 인격이 아니에요. 가까이 있는 사람이 칭찬하는 것이 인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 첫 번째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중에 하나는 성화예요. 인격화가 되라는 거거든요. 신앙이 인격화되어지는 것. 신앙이 인격화되어지는 것을 어디에서 증명을 해야 돼요? 가까이 있는 사람, 함께하는 사람들 속에서 인격화를 경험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죠. 디모데가 그랬어요. 그리고 디모데는 또 먼 거리에 있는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았다고 얘기를 해요. 오늘 보면 디모데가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서 칭찬받았다 그래요. 루스드라는 디모데가 사는 곳이에요. 이고니온은 이 루스드라에서 30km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근데 그곳까지도 이 디모데의 칭찬이 흘러갔다라는 거죠. 그만큼 점점 더 증폭되어 가고 있는 이 디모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사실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라는 것은요, 누구에게 도움받고자 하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셨을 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는 리더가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으로 삼은 거예요. 제자가 되어졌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누구에겐가 보냄받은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보냄받은 사람이 효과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뭐겠어요?
칭찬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정받는 것이 없이는 그가 전달하고 싶어하는 모든 것은 영향력으로 나타나지가 않아요. 근데 디모데가 지금 바울에게 깊은 매력을 준 것 중에 하나는 그가 칭찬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칭찬이 다른 지역에까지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을 데려가면 뭘 얻을 수 있어요? 칭찬이 가지고 있는 무게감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 무게감이 미치는 복음의 영향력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가치를 보고서 디모데와 함께 하고 싶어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놀라운 일입니다. <laughs> 이 디모데는요, 점점 더 이렇게 세워져 간 거잖아요. 성숙되어 가는 거. 근데 우리도요, 뭐가 필요한 거냐면 리더로 부름받았다라는 정체성을 인식하는 것과 더불어서 이제는 자신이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자기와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느냐가 영향력을 획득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가까이 있는 사람을 섬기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거죠. 제가 교육자들에게 요구하는 두 가지, 두 가지만 요구하겠어요. 엄청 많은 걸 요구하는데 <laughs> 근데 두 가지 소개하면 이런 게 있어요. 하나는 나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말고 함께하는 사람에게 인정받으라는 거예요. 내 눈치 보지를 말고 함께하는 사람이 행복한 것이 주님께 인정받는 길이고 저한테 인정받는 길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를 보고서 사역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왜냐하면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잖아요. 제 수준이 그렇게 큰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의 수준에서 놀아야지 저에게 이게 걸려 있으면 힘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를 보지 말고 함께하는 사람을 어떻게 하면은 잘 섬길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게 교육자가 해야 되는 첫 번째 방향성이에요. 그 두 번째 요구하는 건 뭐냐면 잘하려고 하지 말고 성숙하라는 거예요. 잘하는 한 번의 것 때문에 영향받는 교회가 저는 치명적 교회라고 생각해요. 잘하는 것 때문에 영향받는 게 아니고 성숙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 때문에 영향을 받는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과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얼마나 주님 앞에 서고 있는지, 얼마나 주님을 추구하고 있는지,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지. 그래서 실수하거나 실패하거나 이런 건 괜찮아요. 근데 성숙을 안 하려고 하는 건 치명적이에요. 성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성도들도 서로에게 인정을 받아야 되거든요. 서로를 바라보고 신앙생활하는 게 1번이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로는 성숙을 추구하는 게 1번이래요. 또 1번이에요. 우리 속에 교회가 건강해지는 아주 심플한 비결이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디모데처럼 가까이 있는 사람과 함께 가치를 발견하고서 점점 성숙해 갈 수 있다 그러면 반드시 그 교회는 풍성한 교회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디모데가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E.M. 바운즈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회는 더 나은 방법을 찾고 있지만 하나님은 더 나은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찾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더 나아지는 사람. 그래서 디모데처럼 하나님께도 인정을 받고 또 누군가도 함께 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디모데 같은 교회, 또 이 디모데의 어머니 루니게 같은 교회, 믿음을 전달하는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에 의해서 움직이는 교회, 그리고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신앙이 인격화되어지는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뭘 잘한다라고 하는 것보다 점점 주님을 닮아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